요런 컬러가 일단은 은근히 스타일링할 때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신발을 신었을 때 약간 득보다는 실이 조금 있어요. 왜냐면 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쇼핑하실 때 특정 아이템만큼은 내가 조금 투자를 하는 편이다 했을 때 어떤 아이템에 돈을 좀 쓰십니까? 저는 자켓이랑 신발은 사실 돈을 별로 안 아껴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 명품 신발 살까 말까입니다. 자, 이전에 제가 딘딘님이랑 같이 콜라보로 소위 명품 브랜드라고 말하는 조금 비싼 해외 브랜드 위주로 신발 살까 말까 한번 했었는데, 오늘은 다가올 가을부터 쭉 신기 좋은 그런 신발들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유행 지나면 이제 못 신게 되는 그런 거는 좀 거르고 계속 신을 수 있는 그런 좀 클래식한 아이템 위주로 오늘은 살까 말까 정해보겠습니다. 자, 가나다 순으로 갑니다. 첫 번째, 구찌 레더 horsebit 로퍼. 무난한데 저는 X. 왜냐면 매력도가 조금 떨어져. 저는 신발의 역할은 사실 그 룩에 있어서 스타일을 쫙 끌어올리는 마침표, 물음표, 느낌표 이런 역할을 한다고 보거든요. 이게 보니까 꺾어 신을 수도 있는 용도긴 한데 꺾어 신는 연출은 요즘 조금 안 하는 편이죠. 그래서 요거는 X. horsebit 발레 슈즈, 요거는 좀 귀엽기는 해. 얼마야? 116만. 아, 귀엽기는 해. 근데 X. horsebit 요 장식이 조금 더 작았으면은 좀 좋았을 것 같아. 요게 너무 커서 모양은 단아한데 이거를 막 티내고 싶은 이 욕망이 서로 부딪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X. 요 로퍼 요거는 O 하겠습니다. 아까 첫 번째는 조금 더 무난한 느낌이었다면 얘는 조금 더 약간 얄쌍하고 그거에 비해서 좀 엣지감이 더 있어요. 발끝에서 뭔가 그 엣지를 그래도 잃지 않아. 근데 모양 자체는 약간 클래식해서 꾸준히 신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O. 그 다음에 디올. 아, 요거 슬링백 엄청 인기였죠? X. 너무 몇 년 동안 계속 나오고 있는 스테디셀러라서 신었던 사람들에 의하면 그렇게 발이 불편하대. 제가 이거 매장에서 한번 봤는데 셀러분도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이거 사실 좀 발이 좀 불편하다. 그래서 size up을 하시든지 뭐 이렇게 막 애써 설명을 하셔. 근데 요거는 굽이 없는 버전이라 좀 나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거를 살려면 정가로 사기에는 이미 몇 년 전에는 사야 좀 덜 억울하지 않나. 그래서 X입니다. 자, 그 다음에 디올 로퍼. 아, 예쁘긴 한데 X 넣을게요. 한동안 이제 로퍼나 부츠나 이런 게 이제 좀 투박하게 그런 게 굉장히 강세였는데 이제는 다시 좀 클래식하게 변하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요게 캐주얼한 버전이고 좀 둔탁한 맛으로 신는 건데 만약에 이 돈 주고 하나만 사라 그러면은 저 X. 그 다음에 로로피아나. 이거는 우리 동생들이 만약에 찾는다 그러면 X를 들 거고 이제 비슷한 연배나 우리 언니들한테는 O 하겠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이 신기에는 좀 너무 점잖아. 스웨이드가 참 관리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우리 동생들한테는 좀 영한 느낌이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언니들한테는 아, 요거 아주 고상하니 뭐 그렇죠. 로저 비비에 아우 요거 참 귀염뽀짝 그냥 예뻐요. 아, 근데 190만 원이다. 아씨, 이거 어떡하지? 아씨, 약간 girlish한 무드와 굽 높이나 이런 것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많이 걷는 날에 여행지 같은 데서도 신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기엔 장식적인데 좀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어떡하지? 만약에 이걸 예산 소화 가능하다 하면 O. 그 다음에 요 메탈 버클 X요. 이게 굉장히 좀 클래식하고 단아한 느낌이 딱 있어요. 코가 약간 퉁 하고 잘렸잖아. 다른 거에 비하면 조금 못생겼다. 그 다음에 요 메탈 버클 로퍼, 요거는 X입니다. 로저비에서 이렇게 투박한 거를 사기는 좀 그래. 이 투박한 로퍼를 찾는다 하시면은 아까 디올로 선택하겠습니다. 저라면. 자, 루이비통 요 슬링백, 요거는 X. 요 뒤에 체인 장식이나 요런 것들이 조금 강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휘뚜루마뚜루 신기에는 선택지가 훨씬 좁아질 거예요. 그래서 요거 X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루이비통. 아, 요거 X. 아, 일단 그 루이비통 마크가 너무 크다. 그리고 요거 바지랑 만약에 신었다고 해보잖아. 걸을 때마다 얘만 이렇게 이렇게 보일 것 같아. 너무 크다. 아. 요거 슬링백 펌프스 나쁘진 않습니다. 굽 밸런스도 그렇고. 아, 이게 또 근데 슬링백이니까 봄 가을만 신지 또 한겨울엔 못 신을 거란 말이야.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요건 살 사람은 삽시다. 자, 요 로퍼 너무 루이비통 루이비통 이게 좀 너무 좀 격업끄러. 그 다음에 요 로퍼 요번에 좀 나온 버전인 것 같은데, 아, 요 이쁘긴 한데 지금 여러분들이 다른 아이템들이 많다 그러면은 재미로 요거를 살 수 있겠지만 우리는 재미로 200만 원 넘는 신발을 지금 살 그건 아니잖아요. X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르지엘라 타비 플랫은 요거는 X. 만약에 타비를 살 거면은 굽 없는 플랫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쁘게 신는 신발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마르지엘라 그 감성을 딱 소화할 수 있는 그 스타일을 즐기는 그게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신어야 쫙 스타일이 어우러져서 되게 사는데, 아, 요거는 애매하게 예뻐. 예쁠라 그래. 이건 예쁘면 안 돼. X. 마르지엘라, 이건 뭐냐? 아, 요거는 O. <laughs> 이거는 그냥 구두같이 생겼는데 요 각진 것과 이 그나마 경사의 뒷모습에 마르지엘라 DNA는 또 있고 전반적으로 요거는 좀 깔 게 없는데요. 그래서 무난한 듯 하는데 각진 쉐입에서 일단 유니크함이 나오고 뒤에 뭐지 했을 때 마르지엘라 요거 또 은근 또 티도 나고 너무 매력 있는데요. 룩에 따라 활용도도 꽤나 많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나왔나? 이번에 나왔으면 나도 하나 사? 마르지엘라 로퍼. 아, 이거 같은 의미로 얘도 또 매력이 있네요. 오, 이거 마르지엘라 좀 선방하네. 클래식 즐겨도 이거 나쁘지 않고 좀 영한 룩을 즐겨도 이게 또 뒷모습이나 이런 데서 또 나쁘지 않고 꾸안꾸 더더욱 뭐 제격이죠. 미우미우로 넘어가겠습니다. 미우미우 요 슬링백 발등에 요 스트랩 없었으면 그냥 X 들었을 텐데 아, 요거 스트랩이 또 한몫 딱 했습니다. 이게 디자인 감성으로도 예쁘고 일단 또 발등에서 요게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그냥 슬링백으로만 신었을 때보다 훨씬 또 착화감도 여기에 또 안정감을 잡아줄 것 같고 예쁘네요. 아코 뾰족하고 다 있네, 다 있어. 약간 추워졌을 때는 뭐 미우미우가 또 워낙에 투박한 양말 같은 거랑 또 이렇게 연출 같은 거 많이 하기 때문에 이거 뭐 워머 같은 거 같이 또 연출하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penny 로퍼. 아, 요거 X. 이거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거였고 매장에서도 사 말어 사 말어 사 말어 하다가 신랑이 옆에서 눈치 줘가지고 그냥 나왔는데 신랑 눈에 되게 못생겼나 봐. 아, 이거 너무 예뻤거든요. 아, 근데 지금 사기가 너무 아까운 거야. 이걸 샀으면 작년에는 내가 이미 사서 신고 올해 행복해하면서 또 신고 했어야 되는데 X. 그래서 미우미우에서 또 이쁜 신발이 또 나오지 않겠어요? 자, 요 penny 로퍼 요것도 X입니다. 같은 이유기도 하고 특히 이런 미우미우에서 나온 요 penny 로퍼의 아류작들이 이제 너무 많아요. 이미 애지간한 또 국내 브랜드나 쇼핑몰이나 등등등 다 이거의 아류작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이거를 이제 사기는 조금 아깝다. 페이던트 가죽 펌프스는 X 하겠습니다. 가운데 미우미우 있는 이런 게 좀 귀엽고 하긴 한데 이렇게 투톤 슬링백을 산다 그러면 저기 근본 있잖아, 저기 샤넬 <laughs> 그쪽으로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또 미우미우 미우미우대로 이게 쉐입이 더 예쁘단 말이야. 나는 미우미우긴 한데, 그리고 미우미우 그냥 써있는 거 아니고 약간 뚫려 있잖아. 나는 디자인으로는 사실 샤넬보단 얘가 더 예쁜데. 아무 이거 하자. <laughs> 발렌티노 하이힐 하나 필요하다 그러면 하나 드릴만 하지 않나? 정갈하게 생긴 듯 하지만 요거 락 스터드 있는 것 때문에 엣지감과 이런 게 좀 있잖아요. 락 스터드 발레리나 요거는 X. 인기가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이 보여. 그래서 지금 사기 조금 아깝다. 아, 지금 봐도 예쁜데 아이씨 어떡하지? 아, 내가 근데 구구 뭐 이거를 말릴 필요는 없잖아. 그치? 요거는 살까? 다시 맘 바꿨습니다. 사자. <laughs> 자, 그 다음에 요거 슬링백 펌프스 요거는 X 할게요. 이렇게 슬링백으로 힐이 이렇게 높아지면 사실 착화감에 있어서는 힘들 거예요. 아, 근데 요 앞에 요 발렌티노 요 로고 이렇게 같은 색깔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예쁘긴 한데, 근데 이거는 봄, 가을 외에 넘어가면 조금 활용하기가 조금 쉽지 않으니까 요거는 X 할게요. 아, 요것도 세틴으로 돼 있네. X. 세틴이 더더욱 드레시한 느낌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관리도 그렇고 하이힐의 슬링백이라서 여러 가지로 이제 데일리로 쓰기보다는 약간 모셔뒀다가 조금 스페셜한 날에 이제 주로 쓰게 될 거라서 휘뚜루마뚜루 신게 될 그런 지금 신발 선택에 있어서는 X입니다. 발렌티노 요 로퍼도 X 들겠어요. 왜냐면 이제 이런 로퍼가 이제 투박한 형태에서 이제 점점 클래식하게 바뀔 거라서 지금 사면 아마 요 지금 그래프 정점 찍고 약간 지금 내리막길에서 사는 거라 반대합니다. 요런 형태의 프라다가 저도 있어요. 있지만 어쨌든 지금 사라면 저도 이제 안 살 거거든요. 자, 보테가 베네타 요거 티바 발레리나 슈즈.
예쁘잖아! 위에서 본 모습 너무 예쁘다. 요거 저 블랙도 예쁘고 지금 또 메탈릭 컬러 이 금색도 이제 너무 내 스타일이긴 합니다. 발등을 덮는 부분이 조금 길고 거기다가 요 스트랩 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종아리 라인이 좀 짧다 혹은 발목이 굵으신 분들도 요 발등이나 발목 언저리에서 끝나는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 그런 단점보다는 스타일이 우선이긴 하지만 특히 이렇게 또 굽도 없고 한 거는 어쨌든 너무 또 짤뚱해 보이면 결국은 안 신게 되거든. 그래서 그거는 조금 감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보테가 베네타 요 무슈 로퍼도 X입니다. 지금 계속 제가 강조하고 있듯이 전체적인 흐름이 요런 로퍼 형식에서 조금 이제 바뀌고 있어서 아직은 계속 나오고 있지만 샀으면 작년엔 샀어야 돼. 샤넬 플랫. 샤넬은 워낙에 이런 감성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내가 뭐 트위드 자켓 같은 거 좋아하고 뭐 이런 룩들 즐기시는 분들 오, 저보고 사라 그러면 저는 안 사요. 알겠지만 약간 이렇게 동글고 이런 거보다는 엣지감 있는 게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X고 여러분들은 뭐 O입니다. 샤넬 플랫 요 all black은 X. 요거를 대체할 만한 다른 아이템들이 많기 때문에 좀 다른 거를 사고 예쁜 신발 하나 더 사는 게 낫지 않나? <laughs> 요 투톤 슬링백 요것도 엄청 인기가 많고 특히 여기 약간 누디한 컬러로 발이 연장이 돼 보여서 다들 좋아하시는데 뭐 그런 의미에서 사실 분들은 사십시오. 저는 이거 자체로 솔직히 큰 매력은 모르겠어. 그래서 나보고 사라면 역시나 X인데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내가 뭐 말릴 이유가 없지. <laughs> 자, 샤넬 로퍼. 이건 역시나 X 들겠습니다. 여전히 계속 이런 로퍼가 많이 나오네. 계속 잘 팔리니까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또 그래프 꺾이면 신기하게 쏙 들어간다 이제. 샤넬 요거 로퍼 에나멜 소재고 X. 내가 샤넬 샀다 티내고 싶으면 요거 사도 되는데 가뜩이나 얘가 번떡번떡 하는데 여기 번떡이는 또 샤넬 이거 있는 게 아, 난 조금 부끄럽다. 전 그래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셀린 발레리나. 사실 매력은 있는데 저는 X. 요런 컬러가 일단은 은근히 스타일링할 때 조금 어려울 수 있어. 특히 우리 동양인들이 누드 컬러의 신발을 신었을 때 약간 득보다는 실이 조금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대부분은 이제 머리가 검은색이고 이러기 때문에 누드 톤의 신발을 신었을 때 아래 부분에서 그 마무리감이 조금 약할 때가 있거든요. 이거는 특히나 또 힐도 아니고 플랫이고 소재도 부드러운 양가죽 같은데 양말 신은 것 같이 그런 편안함과 코지함은 있겠지만 모르겠어. X! 트리옹프 T-bar strap은 O 하겠습니다. 조그맣게 있는 요거 뭐라고 요것도 굉장히 매력 있어요. 컬러감 전개도 뭐 카키색, 와인색 해서 가을에도 쭉 계속 신기 너무 괜찮은 또 컬러감이고 아주 괜찮습니다. O. 자, 그 다음에 트리옹프 로퍼. 요거는 O 할게요. 이거는 아까 제가 계속 X 들었던 로퍼들에 비해서 굽의 chunky함이 좀 없어졌죠. 트리옹프 장식도 그렇고 전체적인 게 뭐 클래식하니 괜찮네요. 약간 세미 캐주얼, 클래식 룩 뭐 이런 식으로 다 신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O. 자, 에르메스 이것도 O. 디자인적으로 눈에 거슬리는 거 하나도 없고 가방에도 쓰이는 요 잠금장치, 요 장식 그냥 얼핏 보면 이렇게 하다가 에르메스인가? 에르메스네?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역시나 클래식한 어떤 룩에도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어서 요거 O 하겠습니다. 에르메스 치고 또 가격대가 170이라니까 되게 착한 것 같아. 파리 로퍼. 요것도 반대할 이유는 없다. 제 입장에서는 워낙 이제 스테디하고 클래식한 디자인이라서 조금 재미는 없는데 그래도 뭐 반대할 이유는 없죠. 이거는 뭐 신발장에 넣어놓으면은 두고 두고 항상 신게 되는 거니까. 요 로퍼는 X 하겠습니다. outsole이 훨씬 더 캐주얼해졌죠? 일단은 뭐 계절도 타고 거기다 스웨이드 소재는 만약 길 가다가 누가 내 발 한번 밟았다 그러면 그날 진짜 눈물 나는 거야. 지미추. 아, 우리 또 추지미 씨가 또 구두 잘하잖아요. 아찔한 이 스틸레토 힐, 이거 데일리로 신기에는 어렵죠. 그래서 구두 자체 매력 있지만 X. 와, 이거 너무 예쁘다. 굽 위치나 모양이나 이게 옛날에 올드 셀린느에서 이런 형식으로 막 나왔었는데 스타일 감도가 되게 좋은 사람이 조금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겠지만 여러분들한테 권하기는 조금 어렵다. 근데 이거 너무 매력있다 하시는 분들은 같이 사자. <laughs> 자, 지미추의 요 신발. 오! 이런 메리제인 슈즈를 찾는다 그러면 뭐 전반적으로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어느 정도 굽 높이도 되는데 전반적으로 또 안정감도 있고 그래서 나쁘진 않다. 이 디자인이면은 사실 굽이 조금 더 낮아도 더 예쁠 것 같은데 얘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페레가모 X. 역시나 뭐 굉장히 스테디한 그런 제품이긴 한데 나는 이게 너무 단아해서 우리 때 한동안 유행했던 또 키워드 중에 하나가 청담동 며느리 룩이라고 있었거든요. 워딩 진짜 웃기지. 청담동 며느리 룩은 뭐야. 사실 제가 되게 안 좋아하는 표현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그 청담동 며느리 룩에 빠지지 않는 아이템이 요 아이였어. <laughs> 요 페레가모 X. 뭔 말인지 알겠죠? 뮬 로퍼. 요거는 X 하겠습니다. 되게 클래식하게 생기긴 했는데 이게 뭐 때문에 그러죠? 남자 신발 같은데? 요거 살 거면은 처음 해본 구찌 로퍼가 낫지 않나. 아, 요거는 뭐 깔끔하네 뭐 그렇네요. 페레가모에서 늘 나오는 그 리본도 늘 나오는 리본이랑 조금 다르네. 요거는 오! 프라다 페이던트 가죽 슬링백. 이것도 굉장히 인기가 많고 저는 이거 슬링백 말고 구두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삼각형이 아니네. 살 사람은 삽시다. 괜찮아. 그리고 이거 은근히 활용도가 좋아요. 그 다음에 페이던트 로퍼 요거는 X. 약간 요 굽 밸런스가 조금 애매합니다. X. 프라다 요 가죽 로퍼 좀 너무 무난하다. 제가 개인적으로 프라다를 참 좋아하고 프라다 신발이 좀 있어요. 근데 아, 요건 조금 매력도가 조금 떨어지지 않나. 그냥 예쁘기로 따지자면은 미우미우의 그 페니 로퍼가 훨씬 예뻤고 얘는 그냥 무난해. 반대할 이유는 굳이 없는데 근데 이 돈이면 또 다른 거 선택지가 좀 있잖아. 아니 반대. 아, 요 로퍼 X입니다. 살 거면 작년에는 샀어야 됐다. 올해부터 사면 이제 몇 번 신다가 서서히 내 눈에서도 멀어지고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요거 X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외 브랜드 신발 살까 말까 결정해 봤습니다. 오늘은 특히 이렇게 사놨을 때 두고두고 이렇게 좀 활용도 높은 유행의 사이클 내에서도 좀 지긋하게 좀 갈 아이들 위주로 좀 뽑았으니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패션이라는 건 주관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반대했다 그래서 또 사면 안 되고 뭐 또 이런 거 아니고요. 트렌드가 조금 클래식하게 이렇게 좀 변한다고 하지만 요 시간차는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을 좀 볼 뿐이지 예언가는 아니에요. 그래서 막 사지 말래서 올해 안 샀는데 올해 많이 계속 신더라! 그러지 마십시오. 그 유행 조금 지나도 있는 거 계속 신는 게 현명한 소비지. 내 스타일이면 계속 신는 게 맞지. 그잖아요? 하여튼 뭐 제 마음 아시죠? 신상인데 예쁘고 클래식한 아이들 굉장히 많네요. 자, 이 중에서 내가 찐꽁한 아이들도 좀 막 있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